안녕하세요. 자, 오늘 그 저희 용기백배 우리 대한민국 청년 어, 이 친구들을 위해서 오셨는데, 신원용 교수님의 그 이 아이티 이 미래 모바일 시대가 어, 어쩌면 많은 사람들이 에, 관심을 갖고 있고, 예전에 우리가 뭐, 뭐 금성전자, 럭키 금성, 삼성 시대, 우리 뭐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합니다. 테레비 시절에 비교해서 지금은 굉장히 사람의 삶에 침투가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정말 휴대폰을 계속 들고 있고, 어찌 보면 이제 컴퓨터를 들고 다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제 그 강연은 어찌 보면 조금 되게 딱딱하고 아, 좀 기술 중심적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 앞으로 어떠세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공계 쪽 그 전공하는 친구들의 미래가 밝, 밝은가요? 아니면 어두운가요?
사실 저는 그 양면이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사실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어, 먹거리도 많고 풍성하고 많이 상은 훨씬 더 풍성하게 차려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술이 그만큼 마- 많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할 거리도 많이 있고, 하지만 그 반면에 어, 많이 이제 경쟁자도 많아졌고요. 사실 이제 아이티라는 거는 국내에만 한정돼서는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없거든요. 이제 요 시장이라는 거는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이제 중국 시장을 역시 빼놓을 수 없고 다양한 경쟁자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예전보다는 많은 수고와 노력이 필요한 부분이면 명확해졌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제가 학교 다녔을 십오 년, 이십 년 전만 해도 사실 이제 아이티 업체에 취업을 하면 평생 밥 먹고 살 수 있어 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만 지금은 사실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오히려.
아이티 업계일수록 좀 더 이제 자기 공부를 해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박사학위를 받은 지 한 팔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팔 년 만에 제가 배운 거를 전혀 못 써먹겠더라고요. 예, 그만큼 기술이 빨리빨리 변하고 빨리빨리 습득을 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하지만 확실히 이제 기회는 점점 많이 주어져 있고 그 기회를 이제 추구하려고 하고 노력하고 있는 사람들의 풀이 훨씬 더 넓어졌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학부를 카이스트, 석사도 카이스트, 박사까지 카이스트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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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그 말씀을 지금 들은 전 학부는 이제 연세대학교에서 하고 이제 석사 박사를 카이스트에서 예, 했습니다.
음, 어. 아, 그럼 연세대학교에서도 컴퓨터 공학 쪽으로.
예. 예, 예. 전자공학, 컴퓨터공학 이쪽을 좀 전공을 했습니다.
아, 두 개 다 복수 전공으로.
예, 예. 예, 예.
어. 근데 이제 국내에서 어찌 보면 연대 다니시고 카이스트라면 대한민국에서는 거의 스카이의 끝을 보시고 그다음에 포닥으로 하버드까지 갔다 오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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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어떤 하, 한국에서의 어떤 교육 환경, 그리고 미국에 건너가셔서의 이제 어, 다 성장하고 가셔서의 본 걸 비교하시면 어떤 것 같으세요?
예. 예.
어떤 그 토양 자체가 어떤 것 같으세요?
사실 깜짝 놀란 게요. 이제 어떤 아이티 실험할 수 있고 학교, 저는 이제 사실 회사 경험은 없습니다만 학교는 굉장히 다양한 학교를 다녀봤거든요. 예, 느껴본 거는 아, 국내의 이런 아이티 인프라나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좋구나. 학교에서 한정을 줬을 때는요. 예, 제가 국내 그리고 이제 해외, 미국에서도 사실 이제 대표할 수 있는 학교를 다 이제 다녔습니다만 굉장히 이제 국내의 어떤 인프라나 이런 수준에 대해서 놀라웠습니다. 예.
아, 한국의 이 발전이.
한국에서요.
어, 어.
예. 그리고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절대 이제 세계적인 수준에 비해서도 이제 뒤떨어지지 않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고요.
음, 음.
다만 조금 이제 아쉬웠던 점은 하나 있는 것이 이제 그건 비단 아이티에 국한된 부분은 아니겠습니다만 좀 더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좀 기다려줄 수 있는 장기적인 어떤 플랜을 가지고 기술 개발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좀 되어야 특히 좀 젊은이들이 좀 이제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고 실패를 하더라도 좀 이거를 포용해 줄 수 있는 이런 부분이 필요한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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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외국 같은 경우는 좀 놀라웠던 것이 삼 년, 오 년 이런 시간을 주고 이제 교수들이나 연구자들한테 그런 시간을 주고 그 시간 동안 너희가 하고 싶은 마음껏, 마음껏 너네 하고 싶은 걸 해봐라.
자유를 준다.
그렇죠.
시간과 자유.
예.
음.
그것은 사실 어떤 굉장한 위험 부담을 좀 감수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요. 거기에 대해서 큰 이제 책임을 묻지 않은 것이죠. 하지만 국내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성과 위주의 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추구하다 보니까 일 년, 이 년 내에 내가 단기적인 성과를 내지 않으면 굉장히 좀 그 후속에 대한 지원을 받기가 어려워지고요.
음.
예, 학교에서도 마찬가지고 회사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음, 음.
그래서 좀 단기적인 실적에 좀 급급하다 보니까 정말 뭔가 미국이나 유럽 이런 데를 이제 뛰어넘을 수 있는, 예, 그런 일 등 기업, 일 등 연구 이런 것들을 아직까지는 못하는 이유가 그거지 않겠는가.
음.
지금 일 등에 다가가고는 있고 계속 거기에 엎치락뒤치락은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아이티에서 세계 일 등이 누구냐라고 한다면 자신 있게 아직까지는 한국, 뭐 대표 기업이 될 수 있겠고 대표 연구자가 될 수 있겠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이렇게 얘기를 못하는 이유가 그런 약간의 정서적인 부분이 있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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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그러니까 예전에 그 싸이월드가 어, 정말 페이스북 나오기 전부터 그렇게 했었는데 그게 더 뻗어나가지 못하고 어떤 그 실링에 부딪혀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끝나고 만 것 자체가 어찌 보면 그 숨이 길고 멀리 내다보고 투자하는 마인드 자체가 그러니까 되게 희생되는 것이 결국 창조성이 아닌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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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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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그, 그 성과를 빨리 내야 되고 누군가한테 보여줘야 되고 이거를 증명해야 되고 어, 이게 어쩌면 우리의 발목을 잡는 것이 아닌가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음. 야, 이게 참, 어, 이게 그거를 개선하기가 참 쉽지가 않죠.
예. 쉽지 않습니다. 이게 사실 연구자들이나 아니면 회사에 있는 분들이 이거를 개선을 단순히 하고자 한다고 해서 바뀌는 부분은 아니고요. 어떤 국가적으로 이 아젠다나 이런 것들이 큰 틀에서부터 한번 다시 바라보고 좀 재고를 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예, 예,
그러니까 이, 이 습- 어떤 이런 습성 자체가 어쩌면 에, 우리가 빨리빨리 해야 된다라는 거에 하다 보니까, 근데 이런 소프트웨어 쪽 이런 기술은 빨리빨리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사실 이제 단기적인 성과도 중요는 하겠습니다만 중장기적으로 바라봐줘야 사실 지금 현재 우리가 생각할 수 없었던 새로운 패러다임에서 뭔가 새로운 게 나올 수 있는 것인데요. 그게 사실 이제 뭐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뭔가 스마트폰이라는 어떤 큰 패러다임을 바꿨듯이 우리가 사실 그걸 해볼 수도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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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그걸 못하고 거기에 준하는, 그리고 거기에서의 성능에 준하게 뭔가를 이제 출시를 하는 이런 것들이 계속 이어져 왔던 게 이런 큰 중장기적인 어떤 플랜을 지금 가지지 못하고 단기적으로 뭔가 이제 A라는 회사가 있으니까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일 년 내에 뭔가를 해야겠다. 이런 것들이 하다 보니까 지금 계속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어, 또 이어져 오지 않는가.
게임 산업도 지금 저희가 한때는 중국에 가르쳐 줬던 나라였는데 지금은 중국한테 거의 잠식이 당하고 있고 어, 밀리고 있고, 이거 자체가 그 이렇게 뉴스를 보다 보면 굉장히 빨리빨리 그리고 빨리 돈 되는 거, 그러니까 현질을 유도하는 어떤 이런 되게 단기적인 안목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어, 제가 바라보는 어, 미래는 저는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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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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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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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인문학과도 이제는 코딩을 반드시 기초로 배워야 된다.
예. 예.
마치 영어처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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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어, 왜냐하면 정말 이제는 이게 그냥 뭐 컴퓨, 컴공과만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경제학과도 의사도 모두 다가 어떤 컴퓨터의 이, 이, 이 논리를, 로직을 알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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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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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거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공감을 하고요. 예, 실제 코딩이라는 것은 사실 이제 어떻게 다른 용어로 표현하면 프로그래밍 언어, 컴퓨터 언어거든요. 그래서 만국 공용어가 영어지 않습니까? 이제 왜냐하면은 다른 나라에 있는 한국어를 모르는 사람하고 통, 우리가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영어로 의사소통을 하듯이 컴퓨터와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컴퓨터 언어를 알아야 되는데요. 이제 컴퓨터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네모 반듯한 데스크탑을 지금 벗어난 지가 한참 됐거든요.
음.
스마트폰이 될 수 있겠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모바일을 통한 어떠한 플랫폼도 다 우리가 컴퓨터가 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 뭔가 내가 한 걸음 더 다가가려면 컴퓨터 언어를 무조건 알아야 됩니다. 물론 그 어, 얼마만큼 깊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기본적인 의사소통, 예를 들면 내가 외국에 나갔을 때 식당에서 음식 주문할 수 있고 편의점에서 내가 뭐 물을 살 수도 있고 이런 걸 하려면 단순한 영어를 알아야 되듯이 내가 뭔가 기계에 좀 더 친숙하게 다가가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필요는 없습니다만 간단한 아주 기초적인 논리적인 컴퓨터 언어는 어, 이거는 전공에 상관없이 누구나 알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제 미국으로 이민을 갔을 때, 그때 갔을 적에 저희 수업 시간에 이 에이피 과목으로 컴퓨터 C가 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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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 이런 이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이제서야 대한민국은 이제 이천십팔 년, 그러니까 거의 삼십 년 지나서야 이게 공교육에 들어오는 상황이거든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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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봐서는 너무나 늦었다. 우리가 무슨 아이티 강국이냐 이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참 안타깝고, 교수님이 보시기에 이제 한국의 학생들을 지금 이제 가르치시고 계시는 상황에서 어떤 것 같으세요?
예, 예,
한국의 친구들이 지금 전반적으로 코딩을 잘하는 수준이라고 보시나요?
예.
아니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지금?
저는 사실 아직까지 많이 부족하다고 보고요. 아직까지 왜냐면은 이제서야 이제 중고등학교도 이제 필수로 코딩 교육을 시키겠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이제 청소년들 그리고 이제 대학생들은 사실 이제 코딩에 대해서 좀 접해보지 않은 친구들이 사실 대다수입니다. 심지어 제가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 이제 저희 과 학생들 같은 경우도 중고등학교 때 전혀 컴퓨터의 컴자 언어도 모르고 사실 들어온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대학교 들어와서 그제서야 이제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C 언어라든지 그의 이제 어떤 어드밴스드한 고급 언어들을 배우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 굉장히 필요하다고 보고요. 어, 언어라는 것은 사실 그 해당하는 부분의 문법적인 부분과 그리고 거기에 대한 논리를 알아야 사실 더 다가갈 수 있는 부분이 되겠거든요.
음, 음.
우리나라 사람들이 영어에 대해서 힘들어하는 게 한국어와 영어는 근본적으로 이제 언어 구조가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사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당연히 모국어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영어라는 것에 빨리 접근, 요즘에는 이제 어린 친구들도 유- 영어 유치원 이런 걸 해서 이제 많이 영어에 대해서는 이제 노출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와서 영어를 좀 접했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 영어라는 것에서 굉장히 좀 그 언어를 이해하고 그 논리를 이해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렸거든요. 컴퓨터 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음.
그 언어를 언어로서 이해를 하는데 사실 일찍, 예, 예, 예.
일찍 시작해야 된다 말씀이신 거죠? 일찍 시작해야 된다.
예, 그래서 좀 그 노출을 시킬 필요는 있고요. 그거를 이제 조기교육화 시켜가지고 뭔가 이거를 뭔가 좀 사교육을 조장하는 거는 문제가 당연히 있겠습니다만 이걸 좀 많이 노출을 시키고 학생들의 좀 이게 취미를 갖게끔 하고 좀 어디에서도 지금 접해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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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예.
음, 그러니까 저는 근본적으로 한국 교육의 큰 문제가 중학교에 가면서부터 흥미체가 거의 없어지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제 컴퓨터는 당연히 뭐 있지도 않고, 어, 우리 학생들이 하는 거는 이제 주로 게임 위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거 하다 보니까 어찌 보면 너무나 어떤 그 예전에 우리 수학의 정석이라든지 이게 아직도 이게 수학의 정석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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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이 시험 공부, 어떤 문제 공부 때문에 살아있는 어떤 이 아이티 공부는 정말 떨어져 있지 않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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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제 컴공과 학생들이 와도 이 친구들이 그러니까 준비가 많이 안 돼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사실 자기가 어, 컴퓨터 공학이라는 것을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입학을 한 친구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질문이 있다라면, 그럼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대학생들이 과연 이제 미국 경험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취업난이 안 좋은데 이 친구들이 해외에 취업으로 갈 수 있는 경쟁력이 충분하다고 보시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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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면 지금 아직도 부족한 게 많다고 보시나요?
제 생각에는 준비된 친구들 같은 경우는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컴퓨터 공학이라는 것을 학문을 이해하고 그리고 본인이 내가 뭔가를 할 수 있겠다는 어떤 강력한 아이디어, 의지가 있다면 충분히 해외에서도 좀 승산이 있는 친구들이 많다고 생각은 합니다. 예, 하지만 사실 어, 그렇게 준비된 친구 자체는 수는 많지는 않고요.
음, 음, 음.
왜냐하면은 컴퓨터 공학이라 모바일 공학 이런 것들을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사실 대학을 진학하는 친구들이 제 생각에는 꽤 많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중고등학교에서 그런 교육을 전혀 시키지 않고, 예, 그리고 맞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 블랙홀처럼, 예.
이제 그냥 대학을 입학하는 수단, 그리고 이제 모바일이라고 한다면 청소년들은 누구나 접해볼 수 있는 게임, 모바일 앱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사실 그 큰 틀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어떤 소프트웨어 공학, 하드웨어, 그리고 서로 간의 통신 이런 것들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필요한 사실 학문인데 어, 그런 것들에 대한 게 없이 그냥 중고등학교 때 쉽게 접해볼 수 있는 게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그냥 모바일이라는 거와 이제 일 대일로 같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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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그 입시 스트레스에 쩔어버린 애들이 또 군대에 가서 이제 이, 삼 년 흘러버리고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말 해외 취업도 좀 쉽지는 않은 것 같고, 근데 제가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아, 앞으로의 제가 보기에 이 한국 시-, 취업난은 더 심화될 것 같고, 어, 창조력이 떨어진다든지, 그러니까 저는 제가 바라보는 이 미래는 아이티는 무엇보다도 너무너무너무 중요하고 영어랑 중국어도 완벽하게 해야 하는 시대고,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의 뭐 수능, 뭐 영어 이런, 이런 입시용 공부가 아니라 실제 글로벌에 나가서 내가, 나를 내가, 어, 취업을 할 수 있는, 한국이 아니라면 했을 때 중요한 건 결국 언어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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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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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맞습니다.
컴퓨터 언어도 이거 언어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어 이게 그냥 어우 난 아니야 이렇게 하고, 보통 이제 경영, 경제 이런 인문학과가 이제 보통 애매모호한 과들이 지금 이렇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 어, 어떻게 보십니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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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지금 뭐, 뭐 바이오도 뭐, 뭐 나오고 빅데이터도 막 나오고 참 많은 나오는데, 어, 나이가 들어서도 예를 들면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에서도 이거를 관심을 갖고 시작을 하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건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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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사실 이제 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나이 서른 넘어서 중국어를 새로 시작해 보겠다. 뭐 당연히 뭐 가능한 얘기죠. 나이 사십 넘어서 새롭게 뭐 일본어, 중국어를 해보겠다. 쉬운 얘기지만 사실 십 대, 이십 대 때 접할 때보다는 당연히 진입장벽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 언어학적인 이제 감각이 많이 좀 떨어질 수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요. 하지만 이제 컴퓨터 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예전에 뭔가 그것을 언어 자체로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이제 머리가 커지면 커질수록 얘를 자꾸 이해하고 뭔가 얘를 자꾸 따지고 들어가게 생각이 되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근데 그런데 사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언어를 언어로서 좀 받아들이고 그 컴퓨터의 논리를 조금 이제 어렸을 때 좀 분명히 받아들이면 쉬운 분이 훨씬 있겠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팔 년 전에 배운 걸 전혀 못 써먹고 있습니다. 새로운 언어를 지금도 제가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뭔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빅데이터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어떤 언어인가요?
그래서 빅데이터 처리를 위해서는 R이라든지 파이썬, 하둡, 예, 이런 것들에 대한 언어가 이제 필수적입니다.
하둡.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공부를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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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전혀 몰랐던 언어인데요. 예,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새로운 언어, 언어들은 어떤 게 좀, 아, 이거 되게 진보하고 있구나가 느껴지시나요?
예, 그런 것도 느껴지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언어가 실제 회사에서 어떻게 쓰이고 있구나라는 게 좀 바로바로 느껴질 수 있고요.
아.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우리 교수님 이제 삼십 대 후반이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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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삼십 대 후반인데도 새로운 언어를 배우면서도 이게 충분히 좀 뭐 이게 전, 물론 전문이시지만은 어, 또 새로운 걸 배우는 거에서 결국 이제는 앞, 예전에는 이렇게 박사일 해서 이거를 막말로 이제 속된 말로 울고 먹을 수 있었더라면 이젠 그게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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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업계에서는 뭐 아쉽게도라고 표현은 그러겠지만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은 사실 제가 거의 못 써먹는 것 같고요. 기술적으로는 그렇지만 제가 이제 학위 공부를 하면서 제가 했었던 어떤 방법론적인 것들, 어떤 논리적인 사고력 이런 거는 제가 끝까지 제가 죽기 전에 은퇴할 때까지는 제가 계속 가지고 가겠지만 어떤 기술력 이런 것들은 사실 거의 변했기 때문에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하는데 아이티 업계에서 십 년은 일 년의 강산이 바뀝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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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 년, 일 년, 일 년의 강산이
그렇기 때문에 사실 계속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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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만큼 새로운 것들이 나오고 새로운 것들을 속된 말로 이제 주워 먹기 위해서 다양한 이제 기회들이 생기는데 그만큼 경쟁자들도 많아지기 때문에 부지런해야지 그만큼의 좀 먹잇감을 찾아 먹을 수 있는 그런 분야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부지런해야지 된다는. 그러니까 게으른 사람은 아이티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에 핵심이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게으르면
굉장히 부지런해야 되고요. 나이가 사십, 오십 넘어서도 열정만 있고 부지런하고 그만큼의 동기부여가 있다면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제가 그때 봤던 게 참 흥미로웠던 게 해외에서는 이 프로그래머나 이런 기술자들이 나이를 먹어도 굉장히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거의 퇴출을 시키잖아요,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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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게 이제 또 보는 참 이게 큰 문제 중에 하나고, 기술자들이 어떤 연봉 면에서나 어떤 그런 그 복지 차원에서도 저는 참 해외에서는 대우받으면서 사는데 한국에서는 이게 참 토양 자체가 거의 기술자들은 거의 굶어 죽기 딱 좋은 어떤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보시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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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어떻게 개선이 돼야 되나요? 이거?
아, 참 그 어려운 문제 같아요. 이제 뭐, 그러니까 분명히 또 한국의 어떤 장점도 존재를 하겠습니다만, 그 말씀하신 것 부분 중에서는 사실 이제 어떤 기술자, 엔지니어의 어떤 수명 자체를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좀 안타까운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엔지니어들도 나이가 사십, 사십 대 중반 넘어가면서부터는 자꾸 이제 관리자 모드로 이제 빠지게 되거든요. 예, 그 이유가 분명 이제 본인도 기술적인 경쟁력을 꾸준히 가질 수 있고 하지만 젊은 친구들도 많이 계속 성장해서 올라오고 있고 거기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한계점들을 많이 느끼고 있고 회사에서도 자꾸 그렇게 분위기를 몰아가는 것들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나이가 사십, 오십이 넘어서도 꾸준히 새롭게 이머징하는 그런 테크놀로지들을 접하고 프로그래밍 언어도 접하고 기술 개발을 한다면 분명히 엔지니어로서도 사십, 오십 대 돼서 살아남을 수 있는 분명히 품통이 있겠습니다만 어떤 그 개인 하나의 노력으로만 해서 그게 좀 될 것인가라는 것은 좀 회의적인 부분이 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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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직까지는 좀 모든 뭐 대기업, 중소기업 할 거 없이 다 좀 그런 것들을 엔지니어들이 그렇게 누구나 하는 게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풍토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싶습니다. 좀 예,
제가 궁금한 게 교수님이 앞으로 지금 오 년, 십 년 어떤 분야 쪽으로 이제 기술 어떤 그 앞으로의 그 공부하고 싶은 분야라든지 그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예. 저는 사실 이제 이 년 전부터 이제 빅데이터 분야에 좀 깊게 좀 뚫어, 뛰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 어떤 소셜 미디어 플랫폼이라는 것 자체를 가지고 지금 하는 거에 국한이 되어 있지만, 향후 제가 좀 다른 교수님들하고 향후 연구를 하고 또 산업계, 중소기업청과 같이 이제 협력을 해서 일을 하고 하는 것들은 이제 의료산업, 예, 뭐 재활이라든지 아니면 뭐 웨어러블 이제 같은 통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 빼놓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런 이런 아이티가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실제 이런 의료, 재활 이런 관련해서 어떻게 이제 빅데이터 같은 게 사용이 될 수 있겠고, 그런 관련해서 우리가 어떠한 향후 그쪽 사용자들한테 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인지, 이제 의료 쪽에는 아무래도 환자가 되겠죠. 환자들한테 좀 더 환자 맞춤형의 어떤 기술적인 것들을 좀 제공을 해준다면 좀 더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우리가 좀 그걸 뭔가 바꿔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거는 저 혼자 제가 하는 분야의 연구자들만 노력을 해서는 되지는 아닌 것 같고요. 이제 의료 분야 같은 경우는 모든 의사 그리고 이제 병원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움직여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어려운 숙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제가 어떤 그 컨벤션에 갔다가 봤던 게 아기의 몸에 부착을 하는 웨어러블이었어요.
예, 예,
근데 그게 아기의 체온, 뭐 등등등 모든 거를 통계로 이렇게 뽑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그때 아, 앞으로는 모든 게 통계겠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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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를 들면 뭐 정말 막말로 부부관계도 모두 통계가 나오겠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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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심장 박동수에서부터 어, 예를 들면 뭐 화장실에 가는 어, 어떤 배변 활동이라든지 뭐 양이라든지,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다 환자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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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죽을 때까지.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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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뭐 병 걸리면 환자고 병 안 걸리면 그런 건데, 어떤 피로도라든지 이런 모든 게 측정이 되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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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하루에 뭐, 어, 소변 보는 양에서부터 모든 데이터가 아, 이제는 병원에 가서 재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매일매일 잴 수 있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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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되겠구나라는 보면서 아, 이제는 모든 게 수치화가 되고, 아, 그러면은 도대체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라고 했을 때 빅데이터가 정말 이, 이, 어, 정말 그 발전 가능성이 되게 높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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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빅데이터라는 것은 사실 제가 또 한 가지 좀 계속 흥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이티 분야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 모든 분야에 침투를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좀 재밌는 부분 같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사회과학, 정, 여러 가지 뭐 정치학, 요즘에 뭐 정치적인 부분에 여러분들이 뭐 대선 총선 때문에 관심이 많으십니다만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좀 흥미로운 결과들을 많이 우리가 도출을 할 수도 있겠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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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뭐 의료, 예, 의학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 다 깊게 침투를 해서 사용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저도 이제 좀 향후 다양하게 이쪽에서 할 부분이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그 코멘트로 어, 컴공과가 아닌 다른 친구들도 어떤 이런 분야를 배우고자 한다면 어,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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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시청자들한테 용기를 주신다면 이게 나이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예. 예. 그러니까 좀 제가 뭐 학원의 어떤 시스템을 사실 좀 아, 뭐 비방하는 건 아닙니다만 사실 보통 제일 먼저 학생들도 그렇고 내가 언어를 새롭게 뭐 배우겠다, 컴퓨터 언어를 배우겠다, 예를 들어서 파이썬을 배우겠다, C 언어를 배우겠다, 자바를 배우겠다 라고 한다면 지금부터 강남에 있는 학원을부터 끊으시더라고요. 사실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본인이 뭐의 목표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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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자격증 취득의 목표라면 저도 학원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아주 맞춤형으로 학원에서 지도를 많이 해줄 거기 때문에요.
음, 음, 음,
하지만 컴퓨터 언어 자체를 이해하고 뭔가 내가 여기서 좀 장기적으로 내가 현재 하고 있는 현업에 뭔가 이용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대학생이라면 사실 이제 이공계 학도가 아니라면 이제 동아리를 사실 좀 추천을 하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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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아리를.
예, 이제 학술 동아리죠. 이제 어느 학교든지 간에 이공계 학과가 속해 있는, 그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종합대학이라면 다 누구나 다 이런 중앙 동아리 아니면 소규모 동아리가 있을 것입니다.
음, 음. 일반 사람들은요? 그러니까 대학생들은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일반 사람들은 학원밖에 없, 아, 아, 어떤, 어.
예. 그리고 이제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소모임들이 있, 소모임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프로그래밍 언어 같은 경우를 좀 실제로 이제 리더를 가지고 있는 이제 몇몇 친구들이 있고, 그분들은 이제 예, 예.
아, 그런 게 이제 어디 인터넷에 다 있나요?
인터넷이나 이제 블로그라든지 이제 카페 같은 데를 통해서 아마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그 활동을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제 학생들 중에서는 보니까 거기에서 멘토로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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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 친구, 제 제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전공자다 보니까 거기서 실제 멘토로서 이제 좀 재능 기부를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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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거기서 가서 하면서 사람들하고 네트워크도 하면서 그런 걸 하다 보면 실제로 현업에서 어떻게 쓰이고 하는 것에 대한 어떤 것들을 좀 더 치밀하게 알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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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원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는 이제 좀 점수를 높일 수 있고 단기 지향적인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좋은 어, 게 될 수 있겠습니다만, 예, 예,
음, 음. 저도 보니까 학원은 이렇게 이게 믿음직하지도 않고 그냥 아, 어떤 좀 빨리 돈 벌고 또 이런 식인 것 같아가지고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런 동호회 같은 것들을 최대한 일반인들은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일반인들은 대학교 동호회 가기가 힘들잖아요.
그 동호회라는 건 일반 동호회입니다.
아, 일반 동호회, 오케이.
예, 일반의 뭐 요즘에 뭐, 뭐 정기 모임 같은 거 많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취미 활동을 하는 운동 동호회처럼 이런 프로그래밍이랑 코딩 관련된 동호회들도 이제 많이 이제 있는 걸로 제가 활성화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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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활용을 하시면 이제 일반인들도 좀 손쉽게 이런 것들을 좀 얻을 수 있는, 이제 아무래도 모바일 시대다 보니까 누구나 좀 손쉽게 그런 것들을 좀 활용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뭐 오늘 신 교수님 모셔서 우리가 어떤 아이티 그리고 빅데이터 미래를 이제 잘 들었고 어, 일반인들도 어, 마음만 있으면 어, 충분히 배울 수 있다라는 거.
예.
어, 궁금하신 게 더 있으시면 또 우리 단국대 신원용 교수님 어, 찾아서 이렇게 이메일로 질문도 하시고 어, 이메일은 공개가 안 되죠. <laughs> 네, <laughs> 알아서 찾아가시면 되니까 하여튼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